안녕하세요. 샌드박스 게이밍 박현수입니다.
오늘 사실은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기가 현수 생일이라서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아, 저 꺼서.
사랑하는 우리 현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말해야 돼. 불고 빌어요?
아, 불기 전에 네, 끼시고 소원 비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생일인데 감독님으로서 생일 선물은?
진지하게 그럼 생일빵을 할까?
20살 초반에 된 소감은 어떠신가요?
제가 숙소에 있기 때문에 20살 라이프를 못 즐기거든요, 친구들이랑. 그래서 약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20살 되고 할 게 많아져서 좋아요. 지금부터 제 생일날과 함께하는 리그 하이라이트 보러 가시죠.
부담스럽습니다. 차라리 중앙에서 녹물 활용해주고 써줘야 되는데 중요한 건 한승철 선수가 박인수를 잡아야 된다라는 거. 이게 조금 거리가 머니까 박현수의 sweeper 능력.
자폭을 뒤에서 까면 안 보이거든요. 천사를 쓰고 자폭으로 상대 1등을 잡는 장면. 제가 계속 상대를 방해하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때 딱 드래프트가 터져요. 그래서 여기서 아예 꼽아버리거든요, 상대를. 물거리가 안 나오게 <clears throat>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김승태 타겟팅 안 되면은 마지막 막싸움도 못해요.
문민기가 공격 그대로 들어옵니다.
다 다섯!
야, 이거는 완벽하네요, 샌드박스.
이 장면은 창현이랑 저랑 또 케미가 나오는데 창현이가 호미로 상대를 맞추고 제가 자석으로 밀어버리는, 약간 창현이랑 저랑 리그에서 좋은 케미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01제 케미.
현트, 창트, 파이팅!
파이팅! 현수 선수에게 창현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저는 진짜 창현이가 좋아요. 일단 제가 이 팀에 처음 들어오기 전에 창현이 되게 어떤 이미지였냐면 되게 게임 잘하고 엄청 조용한 선수인 줄 알았는데 팀에 들어오니까 오히려 창현이가 저를 챙겨주고 아기같이 생긴 애가 되게 친화력이 좋은 것 같아요, 창현이가 알고 보면. 그래서 좀 더 정이 많이 갔던 것 같아요. 창현이랑 저랑 같은 방을 쓰잖아요. 가끔 소리를 질러요, 둘이 같이.
여기서 쓰지 마. 야, 됐어.
붙은 상태에서의 바디 컨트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안 됐고 박현수 선수는 또 밀죠.
과감하게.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게 가장 중요한 홍련을 막아줬다라는 거예요.
이 장면은 제가 자석으로 테러하는 건데 상대를 빨면 같이 죽을 수 있으니까 저희 팀을 빨고 상대를 죽인 거거든요. 제가 선두권에 있으니까 선두권을 그냥 테러하고 앞에 가는 선수들을 물로 잡자라는 생각으로 테러를 한 것 같아요.
하프파이프 때, 3렙 때요, 점프대 때 사이렌 3명 돌렸거든요.
네.
옵저버가 안 잡아줬어요.
아이고.
사이렌이 방금 사라졌고 뒤에 엑스케어 선수들 3명이 뒤로 떨어지는 모습이에요.
좋아요.
여기서 박현수
사이렌 돌렸죠?
뒤에 서줘.
다 돌렸어. 다 돌렸어.
오케이, 샷.
많이 좋아하는데요?
이건 아마 지름길 그 내리막 가기 전에 사이렌이 뜬 거예요. 1등, 2등, 3등 약간 이런 식으로 오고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사이렌을 켰죠. 이 사람이 오다가 맞고 옆으로 가는 거 딱 돌리고 3등도 오는 걸 딱 돌렸어요. 그래가지고 신나가지고 3명 돌렸다고 계속 말했거든요. 그거 경기 끝날 때까지. 약간 부끄러웠습니다.
탄력이 붙어요. 유창현.
지금 장건 선수도 뒤에서 지금 자석이 있거든요. 서로
박현수! 사이렌! 박현수가 들어가네요.
가다가 근데 여기 가다가 물을 맞아요 한번. 근데 제가 자석으로 앞에 당겨가지고 또 붙거든요. 근데 여기서 잘한 게 창윤이가 1등을 아예 없애준다고 테러를 해놔요 여기서. 그래서 한 명은 이미 없는 상태고 제가 사이렌이 떴어요. 드리프트가 터졌을 거예요 그 전에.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부스터 그 사이렌을 키고 간 거거든요. 뒤에 자석이어도 뭔가 안 잡힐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사이렌을 키고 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기가 거의 없어요.
그리고 혹시
근데 제 하이라이트를 보면요, 몸으로 하는 것밖에 없어요 진짜. 근데 이 장면은 의도치 않은 명장면이었어요. 왜냐면 테러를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자석을 찍고 민경만 살짝 툭 치고 좀 넘어가자라는 생각으로 빨았거든요. 근데 이게 의도치 않게 명장면이 <laughs> 되더라고요. 근데 운도 좋은 게 제가 잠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 템에 창현이가 번개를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시 순위를 먹고 이긴 것 같아요.
머리 물!
아! 그러면 문제 없을 듯. 앞쪽 가는 김승태. 오! 떠는 다음은 유창현 다섯 박현수!
이건 진짜 이건 자폭 잡혔으면 엄청난 하이라이트인데 제가 진짜 머리를 엄청 쓴 경기거든요. 미니맵 오른쪽에 그러니까 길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오른쪽에 상대가 가고 있더라고요. 전 가운데인데. 근데 제가 자폭을 켰어요. 근데 너무 아까워서 오른쪽에 가는 선수를 잡아보려고 계속 쭉쭉 붙어가는 화면이 나오거든요. 그거에 이어서 1등이 떴는데 제가 창현이 보고 내가 빨았으니까 그냥 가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겼던 장면 같아요. 제가 팀을 많이 믿어서 그런 것 같아요. 팀을 믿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플레이하는 면도 있고 제 스타일이 약간 과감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잘 먹히는 것도 있고 무엇보다는 일단 팀을 믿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싸움하고 있는데 박현수가 지금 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옆으로!
가속만 받으면 역전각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네, 박조현 되나요? 박조현!
네.
박조현 몸싸움! 박현수가 올라왔죠?
지금 역전해줘야 되는데 어려워요.
안 되네요. 유창현 그리고 박현수!
이때 다 붙어가는 상황에서 성빈이가 저를 돌리려고 한 건지 파고들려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걸 예상하고 버텨서 1등으로 치고 나가는 장면이고요. 제가 다른 팀에 있을 때 창현이랑 상대를 해봤잖아요. 게임을 아주 더럽게 합니다. 짜증나고 약간 거슬리거든요, 창현이 플레이가.
네.
저도 약간 그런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둘이 케미가 좋은 것 같아요.
출발했습니다. 여기는 홍익원이 트랙 레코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휠즈 입장에서도 굉장히 탐날 만한 트랙이거든요.
아, 지금 선두권에 박인수 먼저 넣어놓고 두 번의 커브만에 다 터트린다라는 공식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죠. 그래도 지금까지의 플레이만으로 할 일 다 했어요. 이때부터 박현수가 해주면 되고요.
박현수가 또 둘, 세 명을 계속 망가뜨려 놓고 있거든요. 아예 차이가 너무 나요.
이게 샌드박스의 강인함이고요. 이게 견고함입니다. 원투 너무 멀고 한 명 한 명 역전해도 가야 될 길이 너무 멀어요.
점프존 앞에서 의도적으로 감속아!
이렇게!
그리고 또 기다리고 있겠죠.
아, 박현수 예술이네요, 지금까지는요.
제가 초반에 엄청 크게 죽었어요. 8등으로 뽑혀가지고. 근데 따라갈 때 엄청 집중을 해서 중반부에 합류를 해요, 선두권에. 그래서 전 이때부터 쇼타임이 시작됩니다. 뭔가 이날은 뭔가 잘 막히더라고요, 상대가. 아, 오늘 되는 날이다 하고 그냥 코너마다 다 섰어요, 그냥. 퍼펙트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계속 막았던 것 같아요. 실제로도 뭐지? 부스에서 퍼펙이야 하고 소리 지르면서 들어왔어요.
이 상대방을 한 명 한 명 이렇게 커트 시킨다고 해야 될까요? 그럴 때 본인의 느끼는 감정은 좀 어때요?
뿌듯합니다. 제가 딱 막으면요, 미니맵에 상대가 없어져요, 갑자기. 죽였어 하고 기분이 좋아져요. 우리 팀은 나이스 이러고. 그게 엄청 작은 말이지만 힘이 되거든요, 나이스 해주는 게.
상대방 완전히 날려버리는 선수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유창현 선수도 그렇고 박현수 선수도 그렇고. 박현수!
아, 이렇게 너무 큰 사고!
와, 어떻게 저렇게 아프리카 프릭스 선수들만 골라서 떨어졌죠?
대웅 형이 가고 있었는데 듀레프트로 역전을 해가지고 왼쪽으로 꼽는 장면이거든요. 근데 운 좋게도 대웅 형이 엄청 아프게 죽고 그 뒤에 오던 프릭스 선수들도 맞아가지고 순위가 완성되지 않았나. 약간 그 각이 보이면 바로 그냥 빠꾸 없이 들이받거든요. 제일 잘한 플레이 같아요. 그러니까 리그에서 과감하게 플레이하기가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리그는 연습이 아니라 다시 할 수도 없는 거고 그 한 판 한 판이 되게 중요한데 거기서 과감한 선택을 해서 순위를 좋게 만든 게 인상 깊었어요. 리그가 무기한 연기가 되고 있어서 재미없으시고 그럴 텐데 항상 응원해 주시는 마음 알고 있고 리그가 다시 재개된다면 이런 하이라이트들보다 더 멋있는 하이라이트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